행운을 빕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저는 첫 번째 승천자 진아라입니다. 어리석게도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고 있는 탈다림 세력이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해왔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 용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대들도 제가 승리할 수 있게 그대들 양쪽 병력을 모두 제게 보내주십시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뭔 일 있어요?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스는 점검이 필수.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싸움 두 분이 함께하는 거 아니었습니까? 양쪽의 지원이 모두 필요합니다. 병력을 제 곁으로 보내십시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몬의 용사가 아몬으로부터 너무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세를 뒤바꾸려면 그대의 병력이 주는 힘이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예, 알았다고요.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계속하세요. 예. 예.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에이, 깜짝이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알렉산더가 내 명령을 따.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내 아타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야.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슬레인을 배회하는 원시 생물들이 우리 쪽으로 너무 접근하면 라크슈르의 방해가 될지도 모릅니다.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이 혼종들에게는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창조적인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아, 은폐 유닛이야. 아주 영리하고. 탐지를 개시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예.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 대출은 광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하지 않겠죠? 건설 로봇 죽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계속하세요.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경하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변이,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 <laughs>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네. 아이씨고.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준비 완료.
동맹이 아, 공격받고 있습니다. 못 보네요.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계속하세요. 예, 알았다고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홍조, 저놈들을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아, 이걸 못 보네요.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진화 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은 안 돼. 핵은 안 돼. 핵은 안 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전 저 역겨운 원시 생물이 너무 싫습니다. 혹시 여력이 된다면 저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하고 있어요. 좋아. 그렇게 하죠. 예, 예.
아, 이걸 못 보네요.
무슨 일이죠? 야, 야근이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근방에 있는 원시 생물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역시나 가차 없으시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기지 하나가 승리로 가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흔적도 없이 모조리 먼지로 만드십시오.
무엇도 우릴 막을 수 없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대의 병력을 계속 제 곁에 붙여주십시오. 혼종의 사이오닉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자. 야, 야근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이 없는데 이걸 못 보네요.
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난 괴물이 승리하는 공포물을 좋아하지.
시작!